안녕하세요, We rock입니다. 오늘은 이제 악기 리뷰나 악기 소개는 아니고요. 음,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잘 모르실 수 있는 초보분들을 위해서, 아니면 연주는 좀 하시는데 이제 이런 악기나 케이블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잘 모르시는 분들, 예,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제가 한 악기가 소리가 안 난다고 수리를 받은 게 좀 되는데, 그 중에 정말 이상이 있어서 여기 이제 그 아웃풋 잭을 교체한 경우는 열 대 중에 한 세네 대 정도였고, 나머지는 여기에 불순물이 끼어서 접촉을 방해한다거나 아니면 안에 이제 부품이 살짝 휘어 있다거나. 그런데 그 우리가 보면 이런 잭, 잭은 크게 두 가지예요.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시죠. 자, 보시면 자, 배터리가 들어가는 타입이 있고 안 들어가는 타입이 있잖아요. 이게 우리가 보시면 이제 이게 패시브 타입에서 쓰는 가장 전형적인 스위치크래프트 제품이고요. 그리고 요건 패시브고요. 요거는 이제 액티브 타입. 보면 다른 게 얘는 이제 커넥 보면 밑에 그라운드 접지가 하나 더 있고 땜을 하는 데가 세 군데고 얘는 두 군데, 얘는, 얘는 배터리가 하나 더 붙는 거고요. 이런 식의 크게 보시면 두 가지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긴 요거 이런 롱 잭이 있어요. 스위치크래프트에서 나오는. 얘는 이제 액티브인데, 얘도 이제 뭐 얘나 얘나 배터리 선만 안 끼면 패시브에 쓰셔도 상관없는데, 굳이 비싼 돈 주고 우리가 패시브용이 있는데 비싼 돈 주고 액티브용을 쓸 리는 없겠죠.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아까 제가 휜다는 경우, 얘, 휜다는 경우를 말씀드렸는데 얘는 거기에 해당 사항이 없어요. 안에가 이제 그냥 원기둥으로 돼 있어서 제작된 거라서 그런 게 없는데, 얘네들, 얘네들은 보시면 요 부분이 휘어요, 가끔씩. 예, 근데 이게 스위치크래프트 건 튼튼한데 대량 생산되는 중저가형 제품들은 얘네 걸 안 쓰고 좀 더 저가형을 쓰긴 쓰는데, 걔네들이 쓰다 보면 얘네들이 좀 휘어요. 휘는 경우가 왜 나오냐면, 우리가 이제 시중에 보면 여러 가지 케이블들이 있는데, 케이블 중에서는 뭐 자기네들 이 커넥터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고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런 뉴트릭 제품, 그리고 어디 갔어? 자, 여기 보면 스위치크래프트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이제 우리가 좀 고급 케이블이다, 좀 쓸만하다 싶은 애들은 다 요런 스위치크래프트 혹은 뉴트릭 애들이 들어가요. 그런데 자, 이제 이게 뭐냐면, 이거는 저희 가게 이제 얼마 전에 악기를 이제 중고로 판매하고 가신 분의 가방에서 나온 건데, 아이바네즈 한 백만 원대 모델을 구매하셨는데 이거를 받아오신 거죠. 근데 보여드리는 게 왜냐하면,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어, 자, 자기 악기 소리가 잘, 잘 안 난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자기가 더 싸게 매입해 저한테도 팔아야 되나 그러길래 한번 케이블을 테스트 해보려고 했어요. 근데 보시면, 자, 일단 제가 이런 좀 저가형 말 그대로 테스트용 앰프를 갖다 놓은 이유가, 이거 제가 악기 작업할 때 쓰는 건데, 보시면 전원은 들어와 있어요. 보시면 꼽고 아무 소리가 안 나요. 제가 소리 되면, 원래 앰프가 켜, 소리 되면 소리가 퍽퍽 소리가 나잖아요. 그리고 아니면 자, 여기서 꼽아서 소리가 안 나죠. 그런데 얘를 바꿔서 끼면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제가 드라이브를 건 건 얘가 생톤에도 소리가 작아서 그래요. 보통 소리가 나잖아요. 그, 자, 이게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. 이 커넥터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 사이즈로 나오는데 얘네들이 저가형에서는 정말 이게 정밀하지가 못해서 그래요. 예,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런 큰 앰프에 들어가 있는 데는 그냥 꼽으면 빵빵 나와요. 자, 잘 나와요. 여기서는 양쪽 다 무난하게 나오는데 이제 요런 애들 혹은 말 그대로 댁에서 쓰시는 조그만 애들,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요런 애들이 간혹 가다가 이제 음 이렇게 좀 마법을 부리죠. 안 좋은 흑마술을, 블랙 매직을 한번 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어 큰일 났다, 내 악기 망가진 거다라는 이제 착각을 하게 만드는 녀석들인데, 보시면 이게 대량 생산되다 보니까 얘네들은 하나하나 포장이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만한 통에 그냥 막 넣어서 와요. 그래서 보면 여기 보시, 보이시려나? 여기 보면 이렇게 찌그러진 것도 좀 보이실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여기도 그렇고 여기 잘 보이네요. 보이시죠? 예. 아니면 여기다 더? 여기 잘 보이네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찌그러진데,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예, 그 여러분들을 내 악기가 소리가 나게, 소리를 못 나게 하는 그런 블랙 매직을 해주는 그 흑마술사의 흔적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기도 좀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. 네. 그리고 요렇게 이런 애들이 잭을 꼽았다 뺐다 하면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잭의 잭 부분을 망가뜨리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내 악기가 갑자기 소리가 안 나거나 뭐 이상하다, 아니면 소리 갑자기가 아니라 어, 어제 샀는데 소리가 이상하다, 그럴 때는 일단 케이블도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시라고 이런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이제 제가 흑마술을 깨는 또 이렇게 레드선을 한번 해서 이제 수리비도 굳고 그냥 웃으면서 가시는 분들이 좀 계셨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를 하셔서 음, 당황하지 마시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